파이팅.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니, 헤헤.
아니, <laughs>
헤헤.
<laughs>
너무 화이팅 넘치셔.
헤헤. 헤헤.
아우, 우리 솔저. 야, 이 뭐야.
화이팅 넘치는.
아, 심해.
뭐야, 이거 따개비.
심해.
네.
아, 레킹볼 심해네.
레킹 있어요.
오른쪽에 맥,
레킹볼 심해, 화이팅.
개피.
자요, 그거?
아이고, 제가 깨웠던 계속.
레킹.
리퍼 소리
아니요, 안
그래, 가네?
나는데?
끼웠어요.
개피.
나이스!
나이스 컷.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개피.
유리퍼.
나이스.
나이스.
빨리.
저, 그거 포탑, 그거 채울게요.
리퍼 어디 포탑 있지?
공격수.
포탑 어딨어?
수면 빠졌어요.
나이스.
어?
섭하게.
나이스.
나이스 컷.
애쉬, 아나 뒤쪽 그 작은 혜택 있는 그 부족가로 내려갔어요.
야, 이거 뭐야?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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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뒤 둔피! 1, 2. 오바시. 저기 아나 자지 않네요.
죄송님.
미안합니다.
우리 아나 힐, 우리 아나 힐, 뒤에, 뒤에, 뒤에.
방금 감사합니다. 자네요? 와, 감사합니다, 진짜.
힐러 없어요. 나이스 생체장.
조금만, 진짜 조금만.
남남이 되게 해주지. 뒤에 아나 있어요, 우리 뒤쪽에.
네?
오케이, 컷, 나이스.
야, 이거 레킹볼 있는데?
뒤에 리퍼.
아파.
레킹볼이 여기 있는데?
나이스.
그래요, 거기.
초코.
아, 이 새끼 아까부터 진짜.
총갈림?
갑자기
아, 잠깐만.
감사합니다.
빠져나오게 하자고.
웬 뒤에 뭐 소리 나는데?
아, 튀었다.
레킹 여기.
여기.
둔탁이.
겐지 나왔어요?
아, 그래.
포탑 던질 거.
아, 뭐야. 겐지 정면이요?
아, 제발.
뒤에 둔피.
아, 둔피 좀.
왜요?
아우.
왜 수면이 없냐?
좀 제가 볼게요.
수면이 있는데 왜 안 써줬지?
아, 개핀데, 이거.
얘네 궁 쏟아질 때 됐어요, 조심.
아!
우리 힐 밴?
그래요.
뭐가 자는 거야?
아이고. 나이스 컷.
겐지 궁 있어요.
네. 우리 뒤로 올 수 있나요, 솔저?
겐지 부좋아.
앞으로 오시던지.
아나, 아나.
뒤에 둔피.
아!
제발!
둔피!
우리 야타님 조심해요. 그 겐지가 때린다.
아, 야!
아, 좋아, 이거.
나이스 컷.
우리 화물에.
아, 이거 힐러 좀 봐주시면 안 돼요?
아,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감사.
오케이, 오케이.
리퍼 뒤에 있어요.
2층에 둔피.
이건 좀.
나이스.
나이스.
아, 방벽 감사해요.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있대요.
네.
네.
네. 조심히 볼게요.
우리 아나 거의 다 왔어요.
뭐야, 이거.
네, 빠졌어요, 이거.
저 겐지궁 있어서 이거 안
망령아. 네.
방향 빠진, 리퍼.
뺄게요, 초월. 레킹볼 부좋아. 겐지 부좋아.
리퍼가 누구 쫓아가, 솔저 뒤에.
아, 아파.
네, 저요. 튀었어요.
아이.
아이고, 저희 가능?
아, 달아났는데.
아이고, 네.
아, 노.
어, 나이스.
와, 방벽 미쳤다.
1층이요?
나이스.
나이스.
왜 끼웠니, 저거?
어?
아니?
아이고, 뭐야.
뭐야?
초월인데?
어?
아, 에바야.
아.
아니.
초월인데 질풍도 없는데 쏠리네.
아, 레킹이 같이 도와줘서 그런가 보다.
EMP 걸림.
리퍼.
아,
와우.
리퍼.
너무 제가
네.
아, no!
제가 여러분과
아이고.
힐 밴 많아요.
우리 누가 없다.
뒤에 리퍼 돌아요.
네.
뒤에 리퍼. 아유, 저 자식 왜 저래?
망령아 빠졌어요.
망령아 빠졌고.
오, 내가 왜 이랬지?
레킹 부좋아.
아, 뭐야, 겐지했어.
어, 미안하다. 니다. 힐 밴 빠졌다.
리퍼 계속 맴돌거든요?
아, 저기 원힐인데 자꾸. 오!
여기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아니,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우리 라인.
아, 힐 했는데 미안해요, 쌤.
아.
뒤에 물려가지고.
나이스. 근데 아나 살아있네.
아, 진짜로다가.
아, 포탑.
나이스. 와, 나 얘 왜 이래.
무슨 조골.
나,
나이스.
안 돼.
나이스. 아이고.
아우.
아나 잡았어요.
레킹 개피. 나이스.
나이스. 저기 아무도 없어요.
뭐야. 감사합니다.
아니?
와, 이거 진짜.
나이스.
와, 아, 이거 잡네.
아, 정말로다가.
야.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금.
아, 이꽁님 너무 나이스.
<laughs> 어이가 없다.
하하하하, 여러분 도망을 치실 수 있다면.
아, 개피인데. 헐.
꽁님.
우리 그거.
아, 저 리퍼 더럽게 도네, 진짜로.
또 이제 용검 있나? 같은 건.
나 빨리 초월 채워야 되는데. 맞아줄 레킹이 구함. 리퍼 또 뒤돌았어요.
오른쪽에 겐지요.
아, 리퍼, 리퍼, 리퍼.
우리 라인님.
아, 진짜 녹아, 녹아.
아, 미친. 뭐야?
라인님 미안해.
와, 방금 진짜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 소리 또 있어?
붙어, 붙어, 붙어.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뭐야, 이거?
네, 힐 밴 둘이요.
간신히 치웠는데. 야, 뭐냐, 이거. 이거 조져요.
나이스.
리퍼.
힐 밴 빠졌다.
우리 나는 안 받아요.
리퍼 개피.
뭐예요? 저
아, 미친 죽을 뻔했잖아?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나이스.
뒤에 뭐 있어요?
둔피 살아있고요.
네, 솔저 둠피 따라와요.
정면에 위도랑 햄피.
위도우, 위도우.
네?
위도 한 대, 두 대? 위도 진짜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살려주세요. 저도 피해줬어요.
힐 해놨는데.
둠피 자요.
레킹, 레킹, 레킹 부좋아.
네?
레킹 멀리 도망갔어요.
네.
뒤에 리퍼 떨어질 거예요, 궁.
리퍼 올라왔다. 어.
아!
아,
오반데?
나이스 컷.
우리 야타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화면이세요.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참 밀었어요.
둠피 와요.
하지만 저 개피들 뭐.
아, 둔피 개피, 둔피 개피, 아나 개피, 둔피 개피, 아, 개피. 아, 솔저.
둠피 어딨어, 이 새끼.
네.
둠피 뒤에 해킹. 나이스 컷.
나이스.
야, 안에 리퍼 있거든요?
어디야?
네.
아, 모르는 안 보여요.
여기요.
너 친구 있어? 친구 좀 보게.
없어요. 오케이.
레킹 부좋아.
친구도 없고 스킬도 없는 애야.
안쓰럽네. 아, 나 뒤에 있어요.
아.
아,
오른쪽에 아나요.
네.
오른쪽 뒤에 하나.
수면 빠졌다.
아, 저기 멈춘다고 저기서?
맥크리도 있어요. 못 빠지고 맥크리지? 겐지 빠지고 맥크리요.
2층 올라간다.
왼쪽 위로 뭐 올라가요.
네.
오른쪽으로 리퍼 돌아요.
리퍼인가?
네.
네.
오른쪽으로 리퍼 돌아요.
네.
네.
그림자 밝기 떴어요.
네.
한 대. 아, 또야.
어?
아,
아, 그림자 발표 있었다고?
배 아프네, 지금. 아, 산들님.
아이고.
저요.
힐러 빠질까? 아나, 아나.
아, 왜 개핀데?
아, 저 개핀데.
아, 왜 개피?
아이고. 저거 뭐 피일인데?
아, 아나 저거.
안 와요.
뒤에
어, 뒤에, 뒤에, 뒤에
맞았네요.
리퍼 있어요.
리퍼.
뭐, 어디.
예?
여기 리퍼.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우리 다 뒤로 갔어요?
인생의 쓴맛을 보여주자.
나이스.
저 2층 자리 잡으러 가요.
얘 뭐야, 이거.
예, 야탄이 약해요.
공술할게요. 아, 좀 이상한 데 오는 것 같아.
레킹 부좋아. 토르 부좋아. 뷰 좋아? 뷰 좋아.
나이스.
리퍼.
개피야. 오!
제발! 오른쪽.
뒤에 석양.
나이스 스텝.
막아요, 막아.
뒤에 맥크리 있어요. 뒤쪽.
뒤에 맥크리요.
뭐야, 살았어?
네.
죽었어.
리퍼. 맞았고.
잡으러 가자, 저.
뒤에 레킹이요.
뒤에 메이킹 뭐야?
레킹 필.
개피! 컷.
왼쪽에 아나.
아나 힐 밴?
하나.
아니에요.
뒤에 리퍼요.
리퍼.
아, 잔다! 빵.
아, 리퍼가.
리퍼 궁 쓸 것 같아요.
아, 아파, 씨. 그냥 저 철 떴어요?
나이스.
이거 제가 없앨게요.
와.
제가 없앨게요.
나이스.
네.
모로 힐 밴.
저희 아나 물려요.
아!
어디 뒤에 리퍼
아이고.
네.
있어요, 모르님. 아이.
애쉬 나왔어요. 맥크리 빠지고.
그 젠야타 뺄게요.
어, 이거 누가 먹었어?
네. 하...
다음으로 리퍼? 선생님!
아, 아파.
뭐야?
어디? 어디? 아.
나도 개핀데 까.
와우.
아이고.
선생님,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 리퍼.
뒤에 리퍼.
저 뒤에 있어요.
리퍼, 아이!
하고 있어요.
아이고.
와!
아이고.
아, 에바.
아, 토르 포탑은 또 왜 여기 있어?
EMP 자탄에서 한번 몰고 들어가 볼까요? 아, 근데 얘네 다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둠피는 왼쪽 2층이고 애쉬는 그 사이길 이쪽 오는 길에.
어, 뭐야, 쌤 왜 아파요?
제가 방금 뚝딱이한테 맞았어요.
아, 나 뚝딱이, 이 자식이.
화물에는 아나 있고 왼쪽 2층에 둠피 숨어 있어요.
뚝딱이 개피!
네.
네.
이거 자를 수 있니?
이거 우리 라스트 한 턴이에요.
못 잘라요.
네.
일단 EMP 있거든요. 아나 반피예요.
이거 잔다.
컷!
리퍼, 리퍼, 여기.
저 수면 없어요.
탑 막아 넣었어요.
어쩜 화물을 일단 비벼봐.
아베
네, 밥 재울게요. 아, 나이스 해킹.
나이스.
화물 붙었어요. 네.
애쉬요. 스니퍼죠.
뒤 리퍼!
아, 뒤에!
어.
나이스. 아 뭐야, 나 왜 죽었지? 진짜.
아이고.
저, 누군가 비벼야 돼요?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근데 왜 이렇게 너무 지옥이다.
와.
와.
그
아.
와, 이거 너무 지옥이다.
까비까비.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고생님. 진짜 너무 빡세다. 빠빠.